한 느낌의 버전이다.
<laughs> 죽탱이가 여기. 아직 아니거든.
왜 때리니? 왜 때리는데? 왜 때리는데?
아직 아니거든.
왜 때리는데?
나가. 어, 기사라는 너. 어, 슬슬 바람 분다. 내가 땡겨. 안 돼, 이 정규 이 새끼야. 같이 죽고 싶은 거야? 안 돼! 날라갔어. 아, 어, 멈춰.
<laughs>
<laughs> 이 정규 이 새끼. 쌀먹하러 갔어.
예. 예. 어?
나이스.
이 새끼들 진짜.
어딜, 어딜 쌀먹을 해, 정규 뒤져. 아, 씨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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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
에이 개새끼야.
바람 분다, 바람 분다, 퀸. 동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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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맹. 바람 분다, 바람 분다, 바람 분다. 아!
<laughs> 무슨 동맹이 무슨 동맹이야.
<laughs> 아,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 어, 어, 어.
아, 잠깐만, 진짜 착한 동생.
이 새끼.
영화야, 착한 동생.
어때?
영화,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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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영화, 땡겨, 영화, 땡겨. 배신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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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신이다.
아, 개새끼 하지 마. 안 돼. 안 돼.
어, 어,
<laughs> 새끼 끝났다, 이 개새끼. 일로 와. 개새끼.
안 돼.
던져. 아,
여기서 돌아왔다.
야.
새끼. 이 새끼.
이 새끼라고.
이 새끼 배신이래.
잠깐만.
내가 뭐 거의 배신이야. 너네 지금 나만 그거 했어.
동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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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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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,
씨발. 저리 안 가?
죽어.
<laughs> 안 돼! 아, 잡아!
빨리, 병호야.
개새끼.
안 돼! 뭔데 이거!
에이스, 이지.
새끼 씨. 존나 얌체같이 하네. 어어? 어어? 보자마자 때려.
어,
이제 뒤졌다 이씨.
머리.
안 돼!
<laughs>
야 이씨. 야 병원부터 조져.
아, 안 돼!
병원부터 조져.
병아 죽어, 병아 죽어.
아, 이 새끼.
<laughs>
오! 키친건! 아, 일로 와.
예씨, 이씨,
정규 같이 가자!
야 우리 기호 괴롭히지 마.
같이 가자!
우리 기호 괴롭히지 마.
5만 원.
이게, 아,
바람. 저기요!
아, 개새끼.
<laughs> 저기요! 아, 이게 왜 타격이 없어.
왜 이쪽으로 보냐? 왜 이쪽으로 보냐?
그거 잡고 있어야 돼, KUEEN.
각 잡아, 각 잡아, 각 잡아.
내려간다! 내려간다!
잡아, 각 잡아, 각 잡아. 무서워, 무서워. 죽어라, 죽어라.
이, 이,
어, 꽉.
야. <laughs>
<laughs> 저기 죽는다. 곧 바람 온다! <laughs> 곧 바람 온다! 바람 온다! 저기요! 아, 이게 안 맞아.
와.
아, 정기호 쌀먹하고 있는 것 봐. 내가 부신다. 아, 부서졌다. 잡아! 모두 잡아!
<laughs>
KUEEN 잡았어.
한 턴 차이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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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오, 아, 고릴라가 주먹이 좀 센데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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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야, 차.
우, 우,
어, 아, 씨발 또 맞았.
우, 이 새끼. 아!
어, 잠깐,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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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내버, 내버.
올려, 올려, 올려. 죽어라.
병신.
죽어라, 죽어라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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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지사 새끼. 어, 어, 이 개새끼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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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, 올려. 아,
개새끼, 이게 같이 가자. 안 돼. 안 돼.
죽어라, 죽어라. 아,
아.
어, 어, 어. 잠깐만, 좋은 생각 났는데?
뭐 좋은 생각이야, 이 새끼야.
만약 거의 바람 탔는다.
아, 그래?
어, 어, 바나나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영차. <laughs>
영호야, 제발.
<laughs>
영호야, 제발. 영호야, 제발.
오씨, 부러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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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러졌어.
레오 부셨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받았다, 받았다. 안 돼,
뭐야?
받아. 뭐야.
맞구나, 맞구나.
성격 죽었네.
아, 졸라 웃긴다.
아, 나 중간에 놓쳤어, 씨.
<laughs> 내가 다 했지.